나 죽어. 어우, 못 죽였네.
아, 어떡하냐? 뭐야? 인질 죽였어.
어? 아,
준영아.
아.
어, 쏘리.
사람도 죽이긴 했네. 우리 준영이 킬 따냈네.
그 님들 그 좀 잘해봐.
2kill 했는데?
나 3kill 했거든?
여기 있어, 형.
좋았다.
와, 이거 질 뻔했어.
어.
형, 기령이 쪽 봐줘야 되는데? 어, 좋았다. 잡았다.
아, 죽었다.
Securing the container.
두 명, 그래도.
있어, 기령? 안에?
어, 한 명 더 있어. 내 쪽에 바로 있어.
어? 아, 나 죽었다. 뭐에 맞은 거지?
에이구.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
너 밑에 있어, 준성이 형?
어, 지하야, 지하. 지하 와줘.
어?
아!
이거 준성이 형이 던졌는걸?
아니!
어?
아, 준성이 형 그만 던져!
조졌다.
괜찮다, 괜찮다. 근데
형도 먹어, 형도 먹어.
아, <laughs> 뭐 하는 거야?
아니, 미친.
같은 팀끼리.
야, 미친, 나 안 죽었어, 근데. 아니, 퓨즈 팀 킬 하려고 그러나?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제 GP 달았는데, 그지?
오!
누워있어, 누워있어.
민호 씨. 아, 이거.
어어. 좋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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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 안 좋았다.
아니, 에임 실화?
아, 반동이 너무 심하다.
실화인가?
They've ceased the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od. Take out the hostiles.
토르비언인 줄.
뭐야?
<laughs>
<laughs> 아저씨, 뭐야, 이거. 민아, 나오면 안 돼? 너, 내가 먼저 쏜다. 너 나오면 내가 니 쏜다.
터렛으로 쏘고 있어.
아씨.
아하.
Container. They've ceased Op 4 securing the
어, 팀 킬했다.
어, 아, 민아 들어왔다.
민호야, 그냥 니 총으로, 야, 니 총으로 써야 돼, 니 총으로.
민아 들어왔다.
어디있지?
일단 들어가야 돼.
쏜다!
민호야, 점령해야 돼, 점령, 점령.
나이스!
또 있어, 또 있어. 아,
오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까비, 까비.
Op 4 secured the biohazard container.
아, 점령전이라서 아쉽다.
거점 때문에. 근데 잘했어.
아, 몰랐어.